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8장, 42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겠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땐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편 126편 그리고 127편입니다. 시편 126편, 127편 두 개의 시편을 아침에 함께 봉독하고 함께 말씀을 받고 함께 말씀을 보게 되어 참 특별하고 참 좋습니다. 오늘 126편과 127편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126편과 127편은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그 귀한 영적인 부분을 다루어주고 있는 참 복된 말씀입니다. 1절을 보시면 꿈꾸다 할 때 꿈이 있을 겁니다. 꿈. 그리고 127편의 2절 끝에 가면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도다. 잠. 예. 오늘 126편 전체의 말씀을 하나에 비유하셨는데 꿈꾸는 것 같은 놀라운 삶, 꿈에다 비유하셨고, 또 하나 127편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놀라운 은혜를 하나의 개념에 비유하였는데 그것이 평안한 잠입니다. 여러분, 꿈꾸는 것 같은 복된 삶이 은혜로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평안한, 놀라운 평안한 쉼과 안식이 있는 잠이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꿈과 잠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때문에 가능한 꿈꾸는 것 같은 실제적인 삶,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너무나도 평안과 안식에 있는 잠의 삶, 평안과 안식의 삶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126편을 보시면 꿈꾸는 것 같은 삶에 대해서 1절과 3절까지는 지난날 이스라엘 공동체가 실제로 경험했던, 하나님으로 인하여 경험했던 꿈꾸는 것 같은 꿈 같은 삶에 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난날 아버지 은혜로 이와 같은 꿈꾸는 것 같은 삶이 있었습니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핵심이, 그 내용이 1절에 보면 시온의 포로, 바빌론 포로를 말합니다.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옴, 돌려보내실 때 이것이 회복입니다. 포로라는 것, 실제적으로는 그 바빌론 포로를 말하는 것이고, 내용적으로 의미적으로 말하면 불가능한 상황을 말합니다. 절망적인 것, 아무리 내가 마음에 원해도 불가능해 보이는, 이것은 내가 너무 갈망하지만 내가 안 되는, 그게 자녀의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어떤 것이든 내가 너무 갈망하지만 안 되는 어떤 부분들, 그래서 내가 절망하고 내가 낙심하고 있는 바로 그 문제, 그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포로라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돌려보내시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셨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절망이었는데 하나님이 하시니까 이게 회복입니다. 그랬더니 꿈꾸는 것 같은 역사가 일어났어요. 보통 이것을 기적이라 말하고 그렇게 말합니다. 꿈꾸는 것 같은 역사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절망스러운 삶에서 포로됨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꿈꾸는 것 같은 일이 일어났더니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2절부터 보세요.
그때에라죠. 그때라는 것이 꿈꾸는 것 같은 바로 그때를 말합니다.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웃음이 가득하고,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아주 긴장하고 내가 실수할까봐 또 내가 더 잘해야지, 이게 아닙니다. 이 웃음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웃음. 예. 신앙생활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들로 인하여 웃음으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내가 뭘 하는 것이 아니고 실은 웃음으로 걷는 길입니다. 또 우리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었도다. 예. 노래하면서 걷는 길이 신앙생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 때문입니다. 노래하면서. 그리고 3절 하반절을 보세요. 우리는 기쁘도다. 예. 웃음이 가득하고, 예, 찬양하고 노래하게 되고 저절로 노래하게 되어지고 또 예, 그냥 기쁜 겁니다. 그냥 기쁜 겁니다. 이 삶이 진짜 있습니다. 이것이 추상적이거나 종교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하시면요, 웃음이 가득하게 됩니다. 웃음이, 그리고 찬양이 넘치고 노래하게 되어지고 기쁨이 가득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꼭 돌아가시면 아침에 거울 앞에 한번 서보세요. 하나님께서 꿈꾸는 것 같은 일을 베푸신 사람의 얼굴이 있고, 하나님께서 꿈꾸는 것 같은 일을 아직 경험하지 못한 얼굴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꿈꾸는 것 같은 역사를 베푼 사람의 얼굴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웃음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인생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뭐 건강을 이야기하면서 웃는 것이 우리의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고 그런 개념으로 웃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하신 은혜가 너무너무 놀랍고 하나님 하신 은혜가 역사가 너무너무 크기에 웃음이 안 끊어집니다. 성령님이 오시면요, 내 삶에 어떤 포로됨과 눈물이 있을지라도 성령님이 오시면 그 눈물이 기쁨으로 바뀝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이제 왜 어떻게 포로라는 눈물이 웃음으로 바뀌는가? 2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할렐루야, 이겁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포로된 나를 위하여, 절망 가운데 있었던 나를 위하여, 포기하고 있는 나를 위하여 큰 일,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 모세에게는 홍해 바닷길을 열어주었고 아침마다 하늘을 열어서 만나를 주셨고, 이것이 하나님 하시는 큰 일입니다. 큰 일이란 내가 생각하는 내 생각을 넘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말합니다. 나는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큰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포로되어 있는 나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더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지난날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가 과거에 경험했던 바벨론 포로에 대한 경험입니다. 이제 4절부터는 현재로 돌아옵니다. 그 지난날 꿈꾸는 것 같은 그 하나님의 역사, 꿈 같은 삶을 기억하며 이제 4절로 돌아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갈망하고 엎드리는 겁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요 한 절입니다. 요 한 절이 1, 2, 3절의 지난날 그 신앙적 경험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초해서 오늘의 문제를 다루는 핵심이 이겁니다. 그래서 126편에서 가장 그 중요한 고백을 해야 되는 자리가 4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오늘입니다. 오늘의 포로를, 지금 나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지난날 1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냈더니 꿈꾸는 것 같은 일이 일어났잖아요. 오늘 내 삶이 남방의 그 남방이란 네게브입니다. 네게브. 그러니까 사람이 더 이상 살 수 없는 남쪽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브엘세바 더 아래쪽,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그 지역을 우리는 남방이라 번역했는데 네게브 또는 네게브입니다. 거기 시내가 있는데 그냥 바짝 말라 있어요. 살 수 없어요. 절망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비가 내리면 네게브 지방, 유다 남쪽 브엘세바 더 아래쪽, 이집트 가는 그 사이, 그 남방 쪽에 그 바짝 말라버린 그곳에 비가 내리면 꽃이 피어요. 물이 흘러요. 아무리 내 인생이 절망스럽고 남방 시내, 남방같이 바짝 말랐고 어디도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비를 내리시면 그곳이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남방 시내들 같이라는 거예요. 남방 시내들 같이. 우리의 포로라는 것이 이런 겁니다. 현재 묶여있는 문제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 힘으로 잘 안 풀리는 문제들, 그래서 그냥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하지만 내가 방법이 없는 문제들, 이것이 우리의 포로, 바로 오늘의 현재 묶여있는 문제들입니다. 암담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항상 나에게 눈물로 다가옵니다. 이것이 창만 네게브 같고 남방 같고, 그런데 그 바짝 말라버린 그곳에 하나님께서 오늘 오셔서 은혜의 비를 내리시면 꽃이 핍니다. 할렐루야. 나의 절망에 꽃이 피기 시작하고 내가 포기하고 낙심했던 그 문제에 꽃이 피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송구하지만 제 젊었을 때 시절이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때 제 인생에 꽃을 피우셨구나. 예. 사람마다 곤고함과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겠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 상황이 복이 되게 해주세요. 정말 복이 되게 해주세요. 상황이 좋아야 내가 잘 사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복입니다. 모든 것이 복입니다. 상황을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지금 상황이 얼마나 좋은가를 보지 마시고요. 내가 얼마나 지금 하나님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내가 맞이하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그곳에 꽃을 피우시고요, 은혜의 비를 내리기 시작하십니다. 상황이 좋아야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의 고백이 이겁니다. 5절과 6절은, 4절은 우리의 간절함이고 기도의 자리라면 5절과 6절은 우리의 신앙 고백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신앙 고백의 자리입니다. 이제 보십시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똑같은 말씀이 6절엔 더 강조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예, 반드시 별표, 반드시 강조입니다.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돌아오다라는 단어가 나오지요. 4절에도 돌아오다, 1절에도 돌아오다. 이 돌아오다가 하나님께서 그 큰 일을 행하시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런데 울며 씨를 뿌리다라는 것은 이게 농부에 대한 비유입니다. 농부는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고 김을 메고 또 물을 주는 봄과 이 여름의 수고 너무너무 힘듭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 아유 내년엔 안 하고 싶다 늘 그래요. 그만해야지. 그런데 씨를 뿌리는 농부는 어떤 농부라도 그렇게 힘들고 수고스러워도 항상 가을이면 열매를 맺을 거라는 것을 반드시 소망합니다. 가을에 열매를 기대하지 않는 농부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은 봄에 씨를 뿌리면 반드시 가을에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소망하는 겁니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내 상황이 정말 눈물이고 절망스럽고 포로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면 우리는 내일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 고백이 되어져야 됩니다. 내 오늘날 아무리 눈물일지라도 이런 나에게 이런 바짝 말라버린 네게브 같은 인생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오늘 오셔서 나에게 비를 내리시면 내일 나는 반드시 꽃을 피우는 인생, 열매가 있는 결실이 있는 인생이 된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상황과 내 현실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습니까? 항상 하나님께 두십시오. 내가 몸이 아플 때도, 몸이 약할 때도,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도, 또 내 여러 가지 아픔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소망은 내 재정의 문제가 해결되고 내 상황과 내가 걱정하는 문제가 잘 될 때 그것이 그 상황 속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는 다 되는 겁니다. 127편은 솔로몬의 시입니다. 솔로몬이 단 두 개의 시편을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127편입니다. 126편은 절망 그리고 눈물, 아픔 가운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말씀이고 고백이고 시편이라면, 127편은 하나님보다 더 앞서가고자 하는 나를 붙잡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말씀이에요. 126편은 하나님을 찾고 기다리는 말씀이라면 127편은 하나님보다 더 앞서가려는 나를 붙잡고 하나님과 발을 맞춰가는 시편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127편에 보면 헛됨이 나옵니다. 1절에도 수고가 헛되며, 1절 하반절에도 깨어있음이 헛되며, 2절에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 다 헛되다. 세 번 헛됨이 나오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다. 하나님보다 앞서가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보다 앞서가서 살아간다는 삶이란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아니하고 신앙생활도 내가 그냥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들 열심히 해보고 열심히 해보고, 신앙생활도 내 힘으로 하고, 이것이 다 헛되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결코 잠이 없음, 평안함과 쉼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평안을 잃어버리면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그것을 종교생활이라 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평안과 쉼을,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삶은 이렇습니다. 이제 한번 보십시오. 1절로 다시 돌아가셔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어떤 일을 세우고 열심히 하는 것은 참 복됩니다. 그런데 먼저 있습니다. 먼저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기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도록 하는 그 자리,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 하는 이 자리, 하나님께서 먼저 하시도록 하는 이 자리가 기도예요. 그 신앙생활은 말씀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말씀만 알면 바리새파가 딱 됩니다. 기도가 하지 않, 기도하지. 그러니 내 신앙생활에 얼마나 기도가 있는가를 돌아보십시오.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은 이렇게 1절처럼 내가 앞서갑니다. 하나님께 맡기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가게 됩니다. 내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을 내가 혼자 하는 겁니다. 내가 풀어갑니다. 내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을 가지고 내가 경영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 헛된 겁니다. 신앙생활에는 말씀을 알아야 되고 알게 된 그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는 겁니다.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신앙생활은 꼭 기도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말씀과 비례하고 또 하나 말씀만이 아닙니다. 기도와 비례합니다. 말씀을 보지 않는 것도 교만이고요. 기도하지 않는 것도 너무나도 교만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갑니다. 그 다음 또 보세요. 1절 하반절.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있으면 헛되도다. 그러니 파수꾼이 아무리 깨어있고 부모가 아무리 자녀를 돌보고 아무리 내가 사업장을 사장이 몸부림을 쳐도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먼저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없는 수고가 헛되고 안정되지 못합니다. 그건 안정이 아닙니다. 하나님 손이 먼저이고 그것을 은혜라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손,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손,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 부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 은혜가 먼저 확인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내 몸을 관리하는 것이 지혜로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손이 없는 내 몸을 관리는 절대 안정적이지 못하고 항상 불안할 겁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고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속에 들어가서 내 몸을 돌봅니까? 진짜 하나님 손을 한번 걷어가 볼까요? 진짜 내가 그 영양제와 좋은 프로그램이 내 몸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닙니다. 우리의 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날 때부터 주님 앞에 돌아갈 때까지 하나님 손 안에 있어야 되고 또 있는 겁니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때 우리가 평안과 쉼을 누리게 됩니다. 좋은 영양제와 좋은 프로그램이 내 몸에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그것이 우리에게 평안과 쉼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예를 또 하나 든 것이 있는데 3절을 보십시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여호와의 기업, 그걸 또 다른 말로 적어보세요. 여호와의 선물.
집이 세워지고 성이 지켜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지요. 하나님 은혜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자식이라는 개념, 이게 가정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선물은 또 다른 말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되어져야 됩니다. 가정도 부모가 잠을 자지 않고 노력한다고 가정이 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잠이 있고 평안이 있고 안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도록 하는 사람이 부모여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가 항상 머물도록, 자녀들 위해 하나님 은혜가 머물고 이 가정의 모든 경영과 가사 위에 하나님 은혜가 머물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그 가정의 영적 제사장들인 겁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 여호와의 기업, 하나님, 자식을 보면서 하나님이 보여야 되고 하나님 은혜가 보여져야 되고, 태의 열매, 그 자녀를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이고 은혜고 상급이고 축복이고 복이라는 이것이 항상 항상 하나님에 대해 항상. 그래서 이것이 복되다는 겁니다. 4절 보세요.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이 가득하다, 1차적으로 자녀가 많은 것이 복이 맞습니다. 이 자녀가 다자한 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러나 더 본질적으로 자녀가 많다고 무조건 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녀가 많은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가 가득해야 복입니다. 한 명의 자녀일지라도 그곳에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다면 복이고, 10명의 자녀가 있어도 그곳에 하나님 은혜가 전혀 없다면 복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가득해야 복이고, 가정에 하나님 은혜가 넘쳐야, 5절 마지막 절을 보세요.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로다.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 같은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삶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부모가 자녀들에게 좋은 삶을 주고 싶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꿈꾸는 것 같은 삶을 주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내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것이 또 하나가 있는데 평안한 잠입니다. 평안한 잠. 이 수고로운 삶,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것이 평안한 잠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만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꿈꾸는 것 같은 날이 되고, 내 포로된 문제들이 풀어지고 하나님 은혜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평안과 안식이 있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것을 가지고도 쉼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배불리 먹어도 건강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하나님, 인생은 이와 같이 눈물과 슬픔이 가득합니다. 아무리 내가 열심히 열정적으로 노력해도 내 몸 하나, 내 가정 하나 지키고 돌보아내질 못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내 삶과 내 인생과 내 모든 영역에 정말 하나님이 필요함을, 하나님이 하셔야 됨을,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 됨을 고백하고 인정하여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께서 오셔서 행하심으로 꿈꾸는 것 같은 하루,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정말 그 평안과 안식이 가득한 날이 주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